여러분, 솔직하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당신이 낸 소득세, 부가가치세, 월급에서 떨어진 각종 세금이 몇 조 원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국민은 모릅니다. 당신이 낸 세금이 정확히 어디에 쓰이는지, 그것이 정당하게 쓰이는지 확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천이십육 년 정부가 무려 칠백구십칠조 구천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규모의 예산을 어떻게 쓸 계획인지 파헤치는 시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계 설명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자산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추적하는 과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가 예산이 얼마나 크다고 생각하십니까? 칠백이십칠조 구천억 원입니다. 한 자리 더 생각해 보십시오. 약 칠백이십팔조 원입니다. 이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전국 오천백만 국민 한 명당 약 천천사억 이십칠만 원씩 배분되는 규모입니다. 한 가정이 네 명이라면 돈 칠백팔만 원이 당신의 가정을 위해 쓰인다는 뜻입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국가 예산의 구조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게 세입과 세출로 나뉘는데 이천이십육 년 세입은 얼마일까요? 정부 세입은 육백칠십사조 이천억 원입니다. 이 중에서 국세 수입이 삼백구십조 이천억 원이고 나머지는 서해 수입과 기금 수입입니다. 삼백구십조 원이 국세 수입입니다. 당신이 낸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모든 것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세출은 어떨까요? 칠백이십팔조 원입니다. 세입이 육백칠십사조 원인데 세출이 칠백이십팔조 원입니다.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무려 오십사조 원의 적자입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매년 수십조 원대 적자 예산을 편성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빚입니다. 그렇다면 칠백이십팔조 원이 어디에 쓰일까요? 정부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일반 행정에 백이십일조 사천억 원, 교육에 구십구조 구천억 원, 국방에 육십오조 구천억 원, 복지에 얼마나 될까요? 구체적인 수치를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연금과 기초생활보장, 장애인 복지, 아동복지 자, 모두 포함해서 약 백오십조 원대입니다. 아, 맞습니다. 랜드 삼십오조 오천억 원이 쓰입니다. 여기서 당신이 알아야 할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예산 명목과 실제 쓰이는 곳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 행정에 들어가는 백이십일조 원에는 공무원 급여, 청사 유지비, 각종 수수료가 포함됩니다. 이 중에서 정말 국민을 위해 쓰이는 부분이 얼마나 될까요? 국방 예산을 자세히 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국방 예산이 육십오조 구천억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전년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증가입니다. 칠 년 만에 최대 폭의 증가입니다. 왜 이렇게 크게 올랐을까요? 자, 정부는 북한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육십오조 원이 어디에 쓰일까요? 첫째, 군인 봉급과 복무여건 개선에 약 이십오조 원, 둘째, 첨단 무기체계 확보에 약 이십조 원, 셋째, 국방력 유지비에 나머지입니다. 교육 예산은 어떨까요? 구십구조 구천억 원입니다. 이 돈이 실제로 학생들의 교육에 쓰일까요? 실제로는 이렇습니다. 교원급여에 약 육십조 원, 학교 운영비에 약 삼십조 원, 나머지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인프라 구축에 쓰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시설이 정말 현대적인가요? 교재의 질이 정말 좋은가요? 복지 예산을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대다수 국민의 생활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기초연금에 약 팔조 원, 국민기초생활보장에 약 십사조 원, 국민건강보험 지원에 약 십삼조 원, 아동수당에 약 팔조 원이 배정됩니다. 당신이 받는 기초연금이 월 삼십일만 삼천백 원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정부가 노인 한 명에게 책정한 월간 기초연금이 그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착각하지 마십시오. 자, 복지 예산이 늘어났다라고 해서 서민의 삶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산이 실제로 사람들에게 도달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절차와 심사가 있고 그 과정에서 비용이 소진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복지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각 개인이 받는 혜택은 생각보다 작을 수 있습니다. 알앤디 예산 삼십오조 오천억 원을 보십시오. 이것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 투자하는 돈입니다. 그런데 이 돈이 정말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쓰일까요? 아니면 대기업 위주의 프로젝트에 쏠릴까요? 현실은 대기업과 대학 그리고 정부 출연기관 위주로 자금이 배분됩니다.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이 받는 비중은 매우 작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세 감면액이 팔십조 오천억 원입니다. 팔십조 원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것은 기업과 고소득층에게 주어지는 세제 혜택입니다. 자녀 세아액 공제, 기업 투자, 세액 공제, 부동산 관련 감면 등입니다. 단순 계산으로 전 국민이 내는 세금 중 약 이십 퍼센트가 감면되어 특정 계층에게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정말 냉정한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당신이 낸 세금이 정말 공평하게 배분되고 있을까요? 정부는 국가 발전을 위해 투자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결과를 보면 어떨까요? 국방 예산은 해마다 늘어나고 교육 예산은 교원급여로 대부분 소진되고 복지 예산은 노인과 저소득층을 위해 절대 부족하고 알앤디는 대기업 위주로 돌아갑니다. 이천이십오 년과 비교해보면 이천이십육 년 예산이 얼마나 증가했을까요? 무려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역대 최대 규모의 증가율입니다. 왜 이렇게 크게 늘렸을까요? 정부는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한 확장 재정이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 예산이 경기 회복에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정부 지출을 늘리는 것일까요? 국가 채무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가 채무는 천사백십오조 원 규모로 예상됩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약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수준일까요? 선진국 기준으로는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빚이 계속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장담컨대 이러한 예산 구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조적으로 변화시킬 정치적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국방 예산을 줄일 수 없고 공무원 급여를 줄일 수 없고 복지 예산을 줄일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계속 적자 예산을 짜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칠백이십팔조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모두 당신의 세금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번 돈 중에 일부가 소득세가 되고, 당신이 구매한 상품에 부가가치세가 더해지고, 당신이 부동산을 샀거나 팔 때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모두 합쳐져서 칠백이십팔조 원이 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 돈이 정말 정당하게 쓰이는지 확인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정부 예산안은 매년 십일월에 발표되고 십이월에 국회를 통과합니다. 당신은 그 과정을 지켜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뉴스에서 예산 통과했다는 헤드라인만 봤습니까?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국민은 관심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계속 같은 방식으로 예산을 짭니다. 여기서 정말 심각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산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교육과 복지 예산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교육과 복지는 국민의 삶의 질을 직결시키는 부문입니다. 하지만 국방과 행정 비용은 계속 늘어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정부의 우선순위가 국방과 행정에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정말 알아야 할 또 다른 사실이 있습니다. 예산 편성 과정에서 정치적 이해관계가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지역에 더 많은 인프라 예산을 배정할 것인가, 어느 산업을 지원할 것인가, 이런 결정들이 정당한 정책 판단이 아니라 정치적 이유로 결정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산 구조를 분석하는 것은 정부의 정치적 의도를 파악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당신의 선택이 명확해져야 합니다. 당신이 낸 세금이 정말 정당하게 쓰이고 있는가를 판단해야 합니다. 칠백이십팔조 원이 정말 필요한가, 아니면 이제 낭비되고 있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기초해서 투표하고 정부에 요구하고 감시해야 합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예산은 국민의 세금입니다. 당신의 돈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정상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 가면 예산 관련 모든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세금이 어디에 쓰이는지 직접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낸 세금으로 당신의 자녀가 교육을 받습니다. 당신이 낡아가면서 기초연금을 받습니다. 당신의 건강보험료가 지원됩니다. 모두 당신이 낸 세금과 다른 사람이 낸 세금입니다. 이것이 사회 계약입니다. 하지만 그 계약이 공평하고 투명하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회의 신뢰가 무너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 칠백이십팔조 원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입니다. 당신의 미래입니다. 당신의 자녀의 미래입니다. 당신이 낸 세금 삼백구십조 원이 정말 정당하게 배분되고 있는가를 판단하고 필요하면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자, 지금 당장 정부 예산안을 확인하고 당신의 세금이 어디에 쓰이는지 추적하십시오.